알고 있으면 좋은 5가지 장건강 주제들. 장 건강에 관심이 있다면 한 번쯤 들어본 단어들이 있습니다. 이 단어들은 각각 따로 떨어진 병을 뜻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이크로바이옴이란 무엇인가? 마이크로바이옴은 장 안에 사는 모든 균과 그 균들이 만들어내는 장 건강을 논할 때는 어떤 균을 먹을지보다 내 장 환경이, 최근에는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이 장 건강의 핵심이라는 사실이. 유산균의 역할과 한계. 유산균은 살아서 장에 들어오는 좋은 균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지만 유산균은 씨앗과 비슷합니다. 좋은 토양, 즉 만약 유산균을 먹어도 효과가 없다면 그 원인은 유산균 자체가 아니라 장 환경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장 환경이 나쁘면 유산균도 금방 사라지거나 제대로 정착하지 못합니다. 유산균을 먹는 것만으로는 장 건강을 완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 환경이 받쳐주지 않으면 유산균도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유산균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는 바이오틱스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가 필요합니다. SIBO란 무엇인가? SIBO는 소장의 균이 너무 많아진 상태를 뜻합니다. 소장 세균 과증식증이라고 해요. 원래 균은 대장에 많아야 하는데 소장에 과하게 늘어나면 문제가 생깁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고 더부룩함이나 가스가 자주 발생합니다. 그래서 SIBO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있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SIBO는 특정한 병이라기보다는 장 환경이 어긋났다는 신호입니다. 즉, 균의 분포가 잘못된 상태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런 현상이 반복된다면 장 전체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IBO는 장 건강의 흐름 속 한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장누수, 그 의미와 오해. 장누수는 병명이 아니라 장 점막의 방어벽이 느슨해진 상태를 말합니다. 장 점막 세포 사이에는 문처럼 열리고 닫히는 구조가 있는데 이게 잘 닫히지 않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때 원래 막아야 할 물질들이 몸 안으로 쉽게 넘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알레르기나 피로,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장누수는 새고 있다는 무서운 진단이 아니라 회복이 덜 된 장의 구조적 신호입니다. 즉, 장이 아직 완전히 건강하지 않다는 경고입니다. 이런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몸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누수도 장 건강 흐름의 중요한 한 부분입니다. 저등급 장염증의 실체. 저등급 장염증은 설사나 복통 같은 뚜렷한 증상이 없습니다. 대신 만성 피로나 멍함, 회복이 안 되는 느낌으로 나타납니다. 아프지 않은데도 계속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태. 바로 이것이 저등급 장염증이 설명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원인을 찾지 못하고 답답해합니다. 이 염증은 장 환경이 무너진 결과로 나타납니다. 즉, 앞서 말한 단계들이 쌓여서 생기는 마지막 신호입니다. 저등급 장염증은 무시하기 쉽지만 장 건강의 핵심 경고등 역할을 합니다. 이런 신호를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단어의 흐름을 이해하자. 이 다섯 단어는 서로 다른 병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 같은 흐름의 다른 단계일 뿐입니다. 장 환경이 무너지면 균이 어긋나고 장벽이 느슨해지며 결국 조용한 염증과 피로로 이어집니다. 각각의 단어가 이 흐름 속 한자리를 차지합니다. 유산균은 이 과정 중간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도구입니다. 하지만 환경이 받쳐주지 않으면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장 건강을 이해하려면 이 다섯 단어를 따로따로가 아니라 흐름으로 봐야 합니다. 그래야 전체 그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실제 생활에서의 적용.
장 건강 글을 읽을 때 이 다섯 단어가 반복해서 등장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각각의 단어가 장 환경 변화의 단계를 설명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유산균만 강조하는 글이 있다면 그 이면에 장 환경 전체를 살펴야 한다는 메시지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SIBO나 장누수, 저등급 장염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면 장 건강에 대한 정보가 훨씬 명확하게 다가옵니다. 복잡해 보이던 용어들이 하나의 그림으로 연결됩니다. 장 건강. 이제부터는 장 건강 이야기를 접할 때마다 이 다섯 단어가 어떤 흐름에서 등장하는가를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정보의 핵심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단순히 용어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의미와 연결고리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진짜 장 건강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다음에 장 건강 관련 글을 읽을 때 오늘 배운 흐름을 떠올려 보세요. 그러면 훨씬 쉽게 내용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과 앞으로의 이야기. 장 건강 이야기가 어렵게 느껴졌다면 오늘 소개한 다섯 단어만 기억하세요. 이 흐름을 알면 앞으로 어떤 글을 읽어도 핵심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중 하나를 골라서 더 깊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궁금한 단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을 바탕으로 더 유익한 내용을 준비하겠습니다. 장 건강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건강의 첫걸음입니다.